반갑습니다. 게임을 리뷰할 쏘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리뷰할 게임은 제네릭 롤플레이 게임입니다. 긴 말 없이 바로 리뷰로 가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정교한 게임 시스템입니다. 이 게임은 일종의 작은 사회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으로 마을이 돌아가는 상황을 즐기는 게임입니다. 그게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간에요. 아무튼 이런 일종의 시뮬레이터 게임은 시스템이 중요한데 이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이 그 게임에서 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 서버에 큰 영향을 주게 만들 정도로 잘 짜여있죠. 이를 직접 설명하기는 너무 어려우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평의원이 한 명 있다고 가정해보죠.
Oh, hi, Mark.
평의원은 투표를 해서 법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일종의 정치인, 부가적으로는 귀족 역할의 직업인데요. 어느 날 그 서버의 지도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시민들의 시위를 허용, 혹은 민간인에게 무기 소지를 허용하는 법을 통과시켰다고 쳐보죠.
오케이.
그러나 마을의 고급 시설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지지율이 필요한데 견제하기 위해 통과시킨 법으로 인해 지도자의 권력이 약해지면서 지지율이 낮아지고 결국 낮은 지지율로 인해 필요한 건물을 건설하지 못하게 되어서 마을이 약해진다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아니면 평의원들이 견제가 아닌 그냥 권력을 위해 법을 막장으로 만들어서 지도자보다 높은 권력을 가진 마을을 만들 수도 있고, 지도자가 평의원을 견제하기 위해 가드에게 권력을 줬다가 오히려 가드가 권력을 챙겨서 시민들을 탄압하는 등등의 막장 정치 싸움이 벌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죠. 다른 예시로는 시민들이 세율과 음식값에 반발해서 시위로 지도자를 끌어내리거나 바바리안으로 마을을 깨끗히는 건 기본. 의사나 가드의 경우 세금 면제나 다른 법을 통과시키기 위해 파업할 수도 있고, 민간인에게 무기가 풀리면 자경단을 만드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죠. 앞에 예시에서 말했듯 직업과 법, 세금 등등의 여러 시스템들은 서로 서로가 서버에 영향을 끼치고 평화로운 서버여도 작은 사건이 어지간하면 하나 정도는 벌어질 정도로 정교하게 만들어졌죠. 덕분에 앞서 말한 사건들 말고도 여러 크고 작은 사건이나 상황이 여러 서버에서 발생하고 있고 지금도 발생하면서 플레이하는 재미를 계속해서 주고 있죠. 일단 이 게임은 큰 단점은 없고 대신 조금씩 거슬리는 단점이 조금씩 보였는데 우선 설정 쪽입니다. 인게임 음악을 끄거나 boombox 음악을 끄는 기능만 있을 뿐 그 외 모든 건 설정할 수 없어서 키 변경처럼 상세한 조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조작이 불편하다 느껴지는 게 있어도 해결하는 방법이 없죠. 다른 단점으로는 리더를 뽑는 방식입니다.
이 게임에서 리더가 되려면 서버에 들어온 순서대로 차례가 정해지고 리더가 여러 이유로 사임하면 그때 들어온 사람 순서대로 후계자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에 소규모 서버가 아닌 이상 오래 플레이해야 겨우 한번 가능하죠. 그래서 로벅스를 써서 바로 다음 후계자가 되는 게 아닌 이상 리더가 되기는 상당히 피곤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리더가 되어서 마을을 통치하는 것도 이 게임의 재미 중 하나인데 리더가 되는 다른 방법이 추가로 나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네릭 롤플레이 게임은 단순해 보이지만 상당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시스템 하나하나가 모두 서버에 영향을 끼치기 좋게 설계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게임 자체적으로도 할 수 있는 행동이 많아 평화롭게 게임하든 난장판으로 만들든 모두 본인의 마음대로 플레이할 수 있죠. 그렇게 앞에 요소가 합쳐져서 결과적으로 마을에서는 계속해서 크고 작은 일이 발생하게 되고 이 벌어지는 일들은 이 게임에 빠져들게 합니다. 위에 말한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이 게임의 매력을 잃게 만들 정도의 문제는 아니니 한 번쯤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8.5점입니다. 온갖 상황을 겪기 좋은 마을 시뮬레이터 게임 제네릭 롤플레이 게임 리뷰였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평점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